2025년 4월 25일 금요일 기관과 외국인의 순매수금액 기준 상위 15종목 알아봅니다. 1위 한화오션입니다. 기관 489억 원, 외국인 1183억 원, 합산 1672억 원 순매수입니다. 오늘 뉴스는 트럼프 장남의 미 해군성 장관까지 위상 높아진 K조선입니다. 2위 HD한국조선해양입니다. 기관 607억 원, 외국인 547억 원, 합산 1154억 원 순매수입니다. 오늘 뉴스는 자회사 HD현대사모 5,596억 원 규모 컨테이너선 두 척 공급 계약 체결입니다. 3위 SK하이닉스입니다. 기관 227억 원, 외국인 923억 원, 합산 1,150억 원 순매수입니다. 4위 한화솔루션입니다. 기관 499억 원, 외국인 357억 원, 합산 856억 원 순매수입니다. 오늘 뉴스는 한화, 노르웨이 폴리실리콘 업체 지분 전량 인수입니다. 5위 HD현대미포입니다. 기관 249억 원, 외국인 577억 원, 합산 826억 원 순매수입니다. 오늘 뉴스는 HD현대미포 1분기 영업이익 흑전 어닝 서프라이즈입니다. 6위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. 기관 299억 원, 외국인 509억 원, 합산 808억 원 순매수입니다. 오늘 뉴스는 체코 당국, 프랑스 EDF 이의제기 최종 기각, 한수원 원전 본계약 눈앞입니다. 7위 HD현대중공업입니다. 기관 82억 원, 외국인 562억 원, 합산 644억 원 순매수입니다. 오늘 뉴스는 높은 기대를 상회하는 호실적입니다. 8위 KB금융입니다. 기관 55억 원, 외국인 185억 원, 합산 240억 원 순매수입니다. 9위 하나금융지주입니다. 기관 176억 원, 외국인 27억 원, 합산 203억 원 순매수입니다. 오늘 뉴스는 하나금융지주 올해 1조 원 환원 자사주 소각, 배당금 확대입니다. 10위 에코프로비엠입니다. 기관 57억 원, 외국인 107억 원, 합산 164억 원 순매수입니다. 11위 현대건설입니다. 기관 152억 원, 외국인 6억 원, 합산 158억 원 순매수입니다. 12위 삼성 SDS입니다. 기관 57억 원, 외국인 75억 원, 합산 132억 원 순매수입니다. 오늘 뉴스는 삼성 SDS 자신감을 가질 만한 실적입니다. 13위 한화엔진입니다. 기관 42억 원, 외국인 76억 원, 합산 118억 원 순매수입니다. 14위 실리콘투입니다. 기관 70억 원, 외국인 48억 원, 합산 118억 원 순매수입니다. 15위 우리금융지주입니다. 기관 52억 원, 외국인 62억 원, 합산 114억 원 순매수입니다. 오늘 뉴스는 우리금융지주 1분기 순익 6,156억 전년비 25.3% 증가입니다. 투자거래에 참고하시길 바라며 이상 TODAY'S STOCK ISSUE였습니다.